자, 알테오젠이 여기서 지금 계속 놀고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왜 알테오젠을 이제부터 여러분께 좀 알려드리려고 한다는 이유가, 우선 이제 얘들 같은 경우가 키르투라, 키르, 키, 참 약 이름이 어려워요. 키트루다죠. 얘가 이제 에스씨 임상의 이상을 이제 등록되면서 얘, 이 약이 일단 뭐예요? 어, 항암제죠, 항암제. 그런데 우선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최근에 알테오젠이 이렇게 왜 부각을 받았냐, 이걸 빨리 확인해야 돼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가 솔직히 공매도도 생각보다 많아요. 어, 꽤나 좀 몸집이 크잖아요. 공매도 생각 많아요. 그런데 현재 글로벌 빅파마 뭐예요? 머크. 머크사랑 매각협 그 협상 모멘텀이 계속 있다 보니까 그냥 급등이 나는 거예요. 그런데 막상 이 머크랑 매각을 한다 뭐 등등 이런 얘기 나오고 막상 되면은 주가는 내려옵니다. 그때까지는 우리가 얘로 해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 번 더 여기서 춤을 출 겁니다. 요때 또 우리가 항상 변동폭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어 제대로 먹고 치고 나온 걸 반복을 하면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머크가 가장 현재 중요하고, 키트루다 이거에 대한 독점 계약이랑 이 산도즈란 또 거기가 있어요. 거기랑 또 대규모 로열티 이런 기대감도 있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지금 여기서 우리가 현재 단기 지지예요. 이거 어떻게 보면은 여기가 뚫리면은 바로 오만 원대까지 내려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게 한 번 더 팔만 원까지는 한 번 더 터치를 하러 갈 가능성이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솔직히 좀 위험한 구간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여기는 어떻게 보면 견고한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한번 여기 매물대가 쌓여, 쌓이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은 쉽게 한 방에 이 정도까지 꺼지진 않을 거다. 지금 공매도의 거래량이 계속 지속적으로 증가가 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많이 안 빠졌어요. 공매도 세력은요, 완전 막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거 먹으려고 공매도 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얘들도 단타쟁이에요. 어떻게 보면 공매도 세력들도. 어, 그거를 좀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얘들이 주가 상승이 제대로 눈에 띄고 있잖아요, 지금. 특히 머크가 얘들의 피하 주사를 그 기술로 개발 추정 중인 키트루다 에스씨. 자, 이거에 대한 정말 굉장히 중요하고 이건 새로운 비전이다. 어, 이런 게 미국 임상정보 사이트에 게시가 됐어요. 그때부터 제대로 이제 이런 급등이 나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맞죠? 이런 게 정말 바이오가 뭐 진짜 정보가 중요해요, 바이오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머크 같은 경우가 원래는 뭐 약을 설명을 대충 해야지 여러분들이 어 얘들이 가지고 있는 이 약이 얼마나 중요하고 좋은 약이기 때문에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아 이제 슬 꺼질 때 됐다, 아니다 아직 안 끝났다 올라간다, 이걸 스스로가 판단을 할 줄 안다는 거예요. 이게 어 기존 삼 주 간격으로 원래 모두 이 에스씨 제형을 통해서 원래는 육 주 간격으로 투약을 막 원래 하는 어 이제 지금 이런 상황을 좀 시나리오를 그리고 있어요. 원래는 그 전에 삼 주 간격으로 투약을 했는데 이게 육 주 간격으로 바뀌었다. 그러면 약을 구매하는 환자들도 이제 비, 예, 치료비에 대한 생각, 이 부담도 살짝 덜 수도 있고, 더더욱 더 많이 찾는다는 거예요. 일단은. 특히 부작용을 좀 보니까 좀 관찰기간이 총 열여덟 번 중에서 기존 삼 주 간격으로 했을 때랑 육 주 간격으로 했을 때랑 둘 다 지금 검토를 하고 있는데, 지금 삼 주 간격에서 이상이 좀 생각보다 많이 낮아요. 어, 부작용 이런 거. 그러니까 육 주 간격이 좀 어떻게 보면은 좀 더 안전하다라는 이제 그런 얘기 나오는데, 생각보다 거기에 대한 효능도 입증이 되었고, 그러니까 투약을 했을 때 흡수, 이 몸에 흡수되는 시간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그런 거를 보면은 이제 이상은 거의 이제 막바지 이르렀고, 이제 삼상이랑 어, 슬슬 이제 뭐 에프디에이 승인 이런 것도 준비를 하는데, 특히 머크의 키트루다 이게 뭐 편평세포암이라고 해요. 뭐 그런 극소진행성 절제 불가에 대한 세포암인데, 보통 피부암은 절제를 대부분 하죠. 이렇게 보면은 세포암 같은 게. 근데 얘는 굳이 이런 이제 절제 불가한 경우까지 가더라도 어느 정도 효능을 보면서 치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좀 에프디에이의 승인이랑 처방이 좀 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쪽 비슷한 약들이 다. 지금 이것도 새로 만들어서 오히려 더 좋은 약으로 평가받고 있기 때문에 어, 좋다. 뭐 좀 어려운 말 좀 많이 드렸는데 이해 못하겠죠. <laughs> 솔직히 좀 어려운 내용이에요, 바이오가. 그만큼 바이오가 우리가 알면 알수록 수익은 먹을 수 있겠지만은 그만큼 많이 알아야 된다는 게 가장 큰 포인트다. 뭐 이런 거는 제가 뭐 항상 소통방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주말이어도 다들 얼마나 질문이 많은가. 질문이 엄청해요. 막 진짜 이렇게 보시면은. 근데 저는 다 지, 질문에 대한 어, 답을 다 해드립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소통방에 어, 들어와 계신 걸 추천해요. 그리고 어떻게 한다? 또 다른 종목도 제가 추천해드리잖아요. 자, 매수 신호 누르면은 이제 보자. 이 누가 말한 거야? 여기 보시면은 또 수, 또 매수 저 다른 종목 괜찮은 거 있으니까 매수 해보셔라. 아예 막 어떤 사람들 막 관심 종목이라 해놓고 막 뉴스 띄우고 뭐 하고 이런 식으로 막 띄운 거 있잖아요. 저희는, 저는요 정확히 매수 신호를 드려요. 그리고 매도 신호 팔면 팔았다고 드린 거죠. 좀 다른 영상들 보니까 막 어떻게 해요? 뭐 관심 종목이라 뉴스 한 개 띄워놓고 오르면 내가 뭘 했냐고 이거 보여주지 않았냐고 막 이러면서 막 씨, 뭐 자기가 뭐가 되는 마냥 정확한 매수를 하라고 매수 신호를 줘야지 뭘 하든가 하지. 또 관심 종목이라고 해놔서 떨어지면은 그냥 관심으로 보는 종목이랬지 누가 사라고 했냐고 이런 식으로 하니까 양아치 새끼들이 천지다. 정확히 여러분들이 뜻을 알 수 있게 매수하시라 매도하시라 이렇게 뭘 알려드려야 되잖아요. 그런 양아치들한테 속지 마시고 웬만하면 제 소통방에 들어와 계셔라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소통방 어떻게 들어옵니까? 어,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다가 간단히 알테오젠 네 글자 적어서 저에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 이 카톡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원래는 제가 링크를 바로 동영상 설명란에 넣어서 아무나 들어올 수 있게 만들어놨는데, 그러고 보니까 광고업자가 엄청 많아요. 자, 광고업자가 막 진짜 와, 자, 이거 광고글 지우는데 미쳐버릴 것 같아요. 그냥 어쩔 수 없이 어, 그냥 비공개로 진행을 어, 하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이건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카톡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정말 일단은 돈 버는 방법을 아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알테오젠이라고 네 글자 간단히 적어서 여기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뭐 세력 공매도가 있다 한들 보세요. 외국인 기관들 엄청나게 지금 사시키고 있어요. 특히 연기금도 다시 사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이러면은 웬만하면 쉽게 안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계속 논다. 여기서 횡보만 해도 우리 얼마예요 이거 지금. 여러분들 한 달이면요 요걸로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제대로 뽑을 수 있다니까요. 대신 스윙이 아니라 단타로 진행하셔야겠죠. 언제 떨어질 준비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런 바이오 종목들은. 기대감이 꺼지면요 다 박살나요. 다시 원래대로. 자, 그리고 지금 연기금이 다시 들어왔다는 거는 주가를 어느 정도 방어를 시킨다는 얘기예요. 여기서는 사모펀드 볼 필요가 없어요. 자, 금투애들도 들어오고 연기금 들어오고 투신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더 이상 안 살 이유가 뭐가 있냐. 이럴 때는 못 먹어도 고이면서 그냥 한 번 더 추가 매수 여기서 해야지라는 생각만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좀 마음 편하게 종목을 좀 보고 먹으면은 어디에 뭐 여기까지 먹을 수 있겠죠. 뭐 이런 가이드라인도 다 제가 카톡방에서 잡아드릴 테니까 웬만하면 들어와 계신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머크랑 이 키트루다 에스씨 이게 품목 독점 계약이 변경되면요, 기존 계약이 지금 이 약의 가치가 사 점 칠 조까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재평가될 수 있는 중요한 시기라는 거예요. 그러면 차트에 등락폭이 막 생길 거예요. 막 서로 세력들이 여기다가 우려를 표하고 뭐 하고 하면서 뭐죠? 약의 가치가 떨어질 거다. 그럼 주가 내려오고, 아니다, 약의 가치 올라간다. 한 번 더 띄우면은 또 올라갈 거고, 차트가 정말 좀 변동성이 큰 시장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이제는 지금 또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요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안 좋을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작년에도 이런 일이 있었는데 그때는 십일 일이면 전쟁이 끝났어요. 십이 일 만에 전쟁이 끝났는데 그때도 국제유가랑 막 장 빠지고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생각보다 막 급등 급락이 막 쉽게 나타나진 않았습니다. 어느 정도 다른 나라들이 참전하기 전까지는 조금 더 뭐 벌써 우리가 막 급락을 예상한다 그런 건 시기상조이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간에 어 얘들 같은 경우 이 현재 이 약의 가치만 봐도 십만 원도 훌쩍 넘을 수 있는 그런 녀석이기 때문에 알테오젠 어떻게 해야 돼요? 제대로 우리가 컨택하면서 어 좀 해야겠죠. 아무튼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뭐 지금 못 맞추면 당연히 저는 욕을 먹고, 맞으면은 뭐 가만히 잠잠한데 확실히 좀 어려워요. 장, 영상을 작성하다 보면 댓글을 가다가 가끔 보다 보면요, 저는 이제 뭐 모든 가능성을 다 말씀드렸는데 뭐 영상 찍었다는 이유로 막 니 때문에 샀다가 박살났다, 뭐 니는 맞는 게 없다. 어, 근데 생각보다 저도 수익 많이 드린 적도 생각보다 많거든요. 오히려 손해본 거보다 수익 본 게 더 많아요. 그런데도 여러분들이 너무 좀 뭐라 하시는 게 아닌가. 뭐 제, 뭐 항상 제 소통방에 있으신 분들은 뭐 제가 손해나도 결국 여러분께 수익을 안겨드릴 건 알기 때문에 아무 말도 안 하시는 건 맞는데, 근데 욕을 하시면서 왜 자꾸 맨날 제 영상을 보시는가? 저는 가장 그게 이해 안 가요. 진짜 그렇게 욕하신 분들은 그냥 제 영상을 안 보면 되는데, 맞죠? 좀 상처를 많이 입는 경우가 많습니다. <laughs> 아무튼 그것도 그렇고 현재 얘들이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여기 좀 어떻게 보면은 재무 상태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보세요. 많이 개선됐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얘들의 이 시가총액이랑 형성이 되는 게 뭐냐면은 얘들의 이 약 가치 때문에 이렇게 형성이 되는 거예요. 이 약만 팔아버리면은 돈이 얼마냐. 아니 만들어서 팔던가 기술 수출을 하던가, 맞잖아요. 지금 이런 종목, 특히 얘들이 가지고 있는 이 약에 대한 재산만 정확히 우리가 알고 있다, 이 약의 가치만 정확히 알고 있으면요, 그, 그만큼 대응하기는 정말 쉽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려운 거 없으니까 모르, 모르면은 저한테 카톡방에서 질문하셔라라고 말씀드릴게요. 한 번 더 말씀드릴 테니까 어, 여기 있는 이제 제 여기 각 구독자 소통 매매방 웬만하면 들어와 계세요. 어, 여기 들어오신 분 방법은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해요. 알테오젠 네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 어떻게 하죠? 어, 문자 어, 이 카톡방 초대 링크를 비밀번호랑 같이, 비밀번호 걸려있어요. 여러분들 같이 문자로 답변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 어, 또 이제 중요한 중, 항상 주기적으로 카나리아바이오와 알테오젠 어, 분봉을 켜서라도 여러분께 매일매일 전달드릴 테니까 어, 꼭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